어머나. 아, 지금 계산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와우. 어디까지 가? 여기.
아, 오리를 할까요?
들어가라. 아니, 이 중간, 중간. 꽉 눌러.
야, 아, 저기 계단 여기 이쪽에. 이쪽으로 가세요.
가방에 적어 다녀야지.
어, 네.
어, 여기 한번 체험하고 딱 오면 이거.
지금 벌써 이렇게
녹으면서
네, 그리팅이고요. 돌아가실게요.
어, 여기서 데이트마다 두 개씩 찍으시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아, 채연이 잘한다.
근데
하나, 둘. 오케이, 자, 삼독하러.
대구광역시가 주최하고 영남일보와 대구 청소년 지원재단이 주관하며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아동청소년의회 청소년의장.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구 청소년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행복. 이천이십일 년 제팔 회 청소년 행복 페스티벌은 여정과 도 청소년 여러분의 웃음과 행복으로 이 넓은 축제의 장이.
예, 반갑습니다. 대구시 행정부시장 최홍우입니다. 아, 먼저 아쉽게도 오늘 그리고 영남일보 노병수 대표님과 우리 청소년지원재단의 박선 대표님 어려웠습니다. 이 수업도 비대면 대면으로 오락가락했었고 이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코로나가 일상으로 회복된 시기입니다. 행복을 위해 떠나는 여행이라는 테마로 준비했습니다. 아, 이 행사를 테마대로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어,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날씨.
어, 우리 이 자리에는 대구에 있는 많은 한 팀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기량을 오늘 뽐낼 청소년들에게 정말 중요한 거는 어떤 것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다 떨쳐버리고 이성은 투명하되 얼음과 같으며 지혜는 날카로우나.
습니다. 역시 청소년 다워요. 버튼 터치 대비에 손을 올리고도 브이를 그릴 줄 알고 조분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함께 버튼을 터치해 주시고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그런 만큼 오늘 끼를 마음껏 좀 박수로서 여러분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사단법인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깊이 빠져들지 중독된 향기까지 그렇게 뒤섞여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우린 없는 거야 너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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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love you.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널 갇히게 같아.
Do you?
좋아 숨겨버린 걸 시겁게 나를 본다 남인 듯 돌아선다 난 멍하니 서있
Let go.
달콤한 똑같아. 출구 없는 방 안에 굳이 쉽게 말하자면 I feel like I was born to love ya. Oh, I 세상에 kitty. 난 네 주위 맴돌지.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뭐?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et go, let go. 가려진 눈앞이 피로 물들여지네. Tell me why. 차가운 바람은 불고 시선이 느껴져 와. 눈은 불길 위에 now. Please, I don't want to scream. 눈을 떠 사라져버린 흔적. Can't believe me. 슬퍼하지 마라. No more, no more, no more. 날 위해 no more, no more, no more. 어, 어, 네가 본 모든 걸 잊어.